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사회 강사 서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름이 어려워요. 서호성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할 주제는 뭐냐면 요 일 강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 사회문화현상을 보는 관점, 요 주제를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가 기출 주제고요. 기출 주제가 첫 번째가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 지금까지 두 번 정도 출제가 됐고요. 계속 나올 수 있고 그냥 점수 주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사회과학의 연구 경향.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냥 한, 한 오 년에 한 번쯤 이제 걸쳐서 한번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사회문화 현상을 보는 관점이죠. 무조건 백 퍼센트 맨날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로 잘 해두셔야 돼요. 이거 하나 잘 배워놓으면 여러분들 한 문제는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일단 많이 나오면 이게 사회문화에서 두 문제까지도 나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학문이라고 생각하는 과목은 아니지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정확하게 정리를 잘 해두셔야 될 겁니다. 그럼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현상이에요, 현상. 현상이 뭘까요? 눈에 보이는 것이 뭐다? 현상입니다. 눈에 보이는 거. 그럼 눈에 보이는 건 현상인데 그걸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자연현상과 두 번째가 사회문화 현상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그럼 먼저 요 자연이라는 것을 한번 잘 뜯어보면 자연이라는 것은 되게, 되게 구체, 되게 구태의연한 방식이에요. 스스로자 그러할련 그런 거죠. 스스로자 그러할련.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에요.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에요. 해가 뜨고 달이 뜨고 별이 뜨고 춥고 덥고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인간과는 관련이 없는 개념이에요. 인간과는 관련이 없는 개념이다. 근데 사회문화 현상입니다. 사회문화 현상. 사회문화가 뭐겠어요? 인간이 자연에 적응하면서 총체적 만들어낸 총체적 생활 양식이에요. 이런 걸 안 외우셔도 됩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인간이 만든 건 다 사회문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인간과 인간과 관련이 있다 정도로 체크를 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연이 뭐라고요? 해 뜨고 달 뜨는 거. 여기는 인간이 만든 대표적인 의, 식, 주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 그럼 먼저 이제 구분이에요. 시험 문제는 뭐가 나오겠습니까? 이 양자를 우리가 구분하는 것이 구분하는 것이 시험 문제가 출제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한테, 특히 여러분들 저한테요, 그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저한테 선생님 자연현상은 말이죠, 이렇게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우리는 기본적으로 조건 반사형 인간이 돼야 돼요. 시험 문제는 다음의 현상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것이 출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아, 현상이면 자연현상과 사회문화 현상이 있지라는 걸 먼저 떠올리고 단어가 문제 나면 틱틱틱틱 이렇게 그냥 찾아서 이게 자연인지 사회문화 현상인지만 구분만 하시면 돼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럼 첫 번째가 우리 자연현상이라는 거예요. 자연현상. 자연이 뭐예요? 우리가 만든 게 아니에요. 우리의 가치가 담겨있지 않다란 뜻이에요. 우리의 가치가 담겨있지 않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몰, 몰가치성이라고 얘기해요. 몰가치성. 가치가 들어가 있지 않다. 몰이라는 건 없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우리가 이따가 다음에 할 때 가치 중립이라는 단어를 쓸 거예요. 가치 중립. 가치 중립. 자, 가치 중립과 몰가치는 뭐냐면 몰가치는 우리가 오늘 오늘 삘이 해가 서쪽에서 떴으면 좋겠는 거예요. 제가 백날 빌어봐야 서쪽에서 안 떠요. 그죠? 지금 지구가 멸망했으면 좋겠다. 그런 거 안 나와. 그런 거 없어요. 이해가세요? 즉 해가 뜨고 달이 뜨는 건 자연의 섭리지 우리가 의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가치 중립은 뭐냐면 이런 뜻이에요. 어느 날 저한테 와이프한테 전화가 옵니다. 야, 그 저한테 야라 불러요. 왜? 저는 동갑이거든요. 야, 오늘 좀 짜증난다. 윗집에서 지금 자꾸 떠들고 말이야. 어? 뭐냐? 막 얘기하면 제가 그때 이렇게 얘기하죠. 야, 근데 생각해봐. 너도 좀 잘못이 있는 거야. 객관적으로 보자고. 이러면 이혼합니다. 그죠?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가치 중립은 내가 여기에 껴드는 게 아니라 멀리 떨어져 가지고 보는 게 가치 중립이에요. 가치 개입은 제가 와이프 편을 무조건 드는 거죠. 야, 맞아. 걔 이상해. 걔 이상해. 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와이프가 한마디 하면 용 쓴다 너. 그러면 이제 조용히 이제 화가 풀리는 거죠. 이 가치 중립은 내 생각은 있으나 넣지 않는 게 가치 중립이에요. 이해가세요? 몰가치는 내 생각조차를 넣을 수 없는 거예요. 두 가지 차이점 이해가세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가치 중립이라는 얘기 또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사회문화 현상은 어떠냐라고 물으면 사회문화 현상은 우리가 가치가 함축되어 있어요. 함축적이에요. 자, 가치 함축적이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바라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굉장히 우리가 살기 좋은 세상일 거예요. 특히 요즘은 우리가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 지금 서울의 평균 나이가 사십 점 이 세래요. 그러면 애들을 안 낳는 거예요. 애들 안 낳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렇게 가다가 우리나라가 문제가 될 수 있겠는데? 그러면 어, 애들을 조금 더 낳아야 되겠다. 그럼 출산 정책을 장려하고 아이들을 데리고 있는 부부들에게 굉장히 많은 혜택을 줘야 되겠네. 여러 가지 정책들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죠? 특히 그 정책의 일환이 지하철을 타면 빨간색 라인으로 임신, 임산부 보호석을 아예 지정해줬잖아요. 남자 어른, 특히 할아버지 할머니도 못 앉게 딱 정해줘 놨단 말이에요. 그건 왜 그런 거야? 우리 생각을 담은 거죠. 바람직한 사회를 만들고 싶어서 우리 생각을 담은 겁니다. 즉 여기는 가치 담을 수 없지만 여기는 가치가 반드시 담겨 있다라는 것 구분하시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로 몰가치라는 것 자체가 결국 무슨 뜻이냐? 그냥 저기 있나 봐. 저건 뭐 있는 거지 뭐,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존재 법칙이라고 표현합니다. 존재 법칙. 뭐뭇이 있다라고 표현하는 게 존재 법칙이에요. 이해가세요? 그런데 우리가 사회문화 현상은 그게 아니에요. 사회문화 현상은 애가 부족해? 낳아야지. 그럼 특히 여러분들 요즘에 최근에 많이 나왔던 뉴스들이 뭐냐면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를 때리는 거였어요. 그죠? 뭐 데이트 폭력이라는 게 최근 굉장히 이슈가 됐었고 뭐 작년도 그렇고 계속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데, 우리 사람이 사람을 때리면 돼, 안 돼요? 아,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그러니까 마땅히 사람을 때려서는 안 된다. 마땅히 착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마땅히 당위 법칙이에요. 아, 그런 뜻은 아니에요. 사실 그 한자인데 그냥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다고요. 그러니까 당위 법칙, 당위 법칙. 당위 법칙. 당위 법칙은 무엇이다? 장려나 금지를 담아서 아름다운 인간 세상을 만들어 보자는 하나의 의지를 둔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가 뭐냐면요. 세 번째가 그러면 잘 보세요. 존재 법칙인데, 존재 법칙인데 우리 자연현상은 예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아, 물론 여러분 옛날에 그런 문제 있어. 현대 물리학은 있어요. 현대 물리학에서 원자를 무슨 몇십 킬로를 통과시켜고 있어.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건. 자연현상 그냥 예외가 없어요. 예외가 없다는 걸 확실성이라고 해요. 확실성. 예외가 없다라는 거고요. 반면에 사회문화 현상은 예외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명절 때 사람들이 막 내려가잖아요. 그럼 예상을 다 해. 아, 내려가야 될 것 같아. 근데 요 시간 안 막힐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죠. 그러면 반대로 갔는데 더 막혀. 막 이런 것들. 여러분 대표적으로 우리가 사회과학의 대표적인 게 뭐냐면 경제학이에요. 경제학. 경제학. 그럼 우리가 수요법칙이라는 걸 뒤에 가서 할 텐데 말로만 설명해드리면 우리는 다른 조건이 일정하다면 싸면 사요, 비싸면 사요? 싸질 때 사. 근데 꼭 싸면 너희들과 저급, 너희들 같은 저급한 것들하고 나는 같은 소비를 할 수 없어. 나는 비싸지면 살 거야 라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가 존재하다? 예외가 존재해요. 그래서 확, 확률성이라는 단어를 써요. 확률성이라는 단어를 써. 이해가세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기억해야 될 단어가 있어. 확률성과 똑같은 말이 그냥 개연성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다른 뜻이긴 해요. 근데 똑같은 단어로 기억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개연성이라는 단어가 뭐다? 확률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셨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자연현상. 바람 안 부는 데 있어요? 없어요. 기온 없는 데 있어요? 없어요. 해안 뜨는 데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에나 나타나? 보편성이 나타나요. 보편성이 나타나요. 근데 사회문화현상 보편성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나타나요. 왜? 의, 옷 안 입고, 식, 밥 안 먹고, 주, 안 자는 사람 없어요. 근데 보편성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그죠? 뭐도 나타난다? 특수성도 나타난다는 거죠. 특수성도 나타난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으로 나오는 문제가 뭐냐면 몰가치성이냐 가치함축적이냐, 그 다음 존재냐 당이냐, 확실이냐 확률이냐, 보편성이냐 보편성 and 특수성이냐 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짚고 들어갈 게 있습니다. 자, 뭐냐면 여기서 조금 하이 퀄리티하게 나오는 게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연현상은 법칙을 발견할 수 있나요? 당연히 있죠. 그게 뭡니까? 물에 끓는 점, 물에 어는 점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 자연현상은 자연현상은 법칙을 발견할 수 있겠죠. 그럼 사회문화현상은 법칙이 있습니까? 사회문화 법칙이 있어요? 방금 얘기했어. 경제 가격이 오르면 안 산다니까요. 가격이 떨어지면 산다니까. 여기도 법칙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다만 이 둘 다, 그러니까 이런 문장이 나올 수 있어요. 사회문화현상은 법칙을 발견하기 어렵다. 맞아, 틀려?
어렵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건 아니에요. 그죠? 어렵다는 건 가능은 하다는 얘기죠. 불가능하다는 틀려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나올 수 있는 가장 하이 퀄리티한 거예요, 이게. 얘는, 얘도 법칙을 만들 수, 얘도 법칙을 만들 수 있는데, 예외는, 얘는 뭐가 없기 때문에, 얘는 확실한 예외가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법칙이 나오는 거고, 얘는 예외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하게 법칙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둘 중에선 얘가 발견하기 쉽고 둘 다 법칙은 가능하다라는 게 가장 여러분들한테 어려운 지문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건 나머지는 나중에 하시는 거야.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구분이야. 구분. 구분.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자연현상이 사회문화현상이 영향을 끼쳐요? 안 끼쳐요? 끼칩니다. 그게 뭘까요? 스모그가 오면 마스크 쓰죠. 그죠? 마스크는 사회문화현상이니까. 그 다음에 다시 사회문화현상이 자연현상에 영향을 끼쳐요? 안 끼쳐요? 끼칩니다. 아, 지구온난화? 어, 문제였네? 이거 고쳐볼까? 라고 하면 자연이 원상태로 돌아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양자가 영향을 미칩니다. 자, 이제 반문해 보세요. 당위법칙 뭐? 그러면 안 됩니다. 당위법칙하면 뭐예요? 사회문화 현상 이렇게 답해야 돼요. 그죠? 보편성 둘 다라고 답해야 돼요. 둘 다. 특수성 사회문화 현상이에요. 법칙 발견 가능 둘 다. 그 중에서 쉽다 그러면 뭐예요? 쉽다 그러면 자연현상, 그중 좀 어렵다 그러면 사회문화 현상이에요. 몰가치성 그럼 뭐예요? 자연현상, 그 다음에 가치 함축적 그러면 사회문화 현상이에요. 이 둘을 나한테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상이란 주제가 나오면 이 둘을 구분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방금 배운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문제들은 전부 다, 자, 지울게요. 잠깐. 자, 지우고. 여기 있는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전부 다 기출되었던 문제들이니까 이런 패턴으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사지선다. 물론 개중에 오지선다가 있어요. 그건 이천십삼 년에 서울시 문제가 오지였고 바뀌었어요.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기출은 최대한 살리는 거니까 선지는 지우지 않겠습니다. 밑줄 친 기역 디귿과 같은 현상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다. 첫 번째, 최근 B. 그러니까 동그라미 어떻게 푼다? 현상이라고 나왔어. 어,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이구나 라고 푸시는 겁니다. 그럼 B예요, B. B니까 뭐예요? B는 자연현상이 되겠죠. 자연현상. 그 다음에 건조한 날씨입니다. 건조한 날씨, 자연현상이죠. 그 다음에 나들이객의 주의야. 나들이객. 이건 뭐다? 사회문화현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첫 번째, 기역의 현상은 몰가치적이다. 자연현상 몰가치, 인간의 가치를 담을 수 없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두 번째, 니은의 현상은 당위법칙의 지배를 받는다. 당위법칙이 뭐였어요? 마땅히 뭐뭐 해야 된다. 이것은 뭐였다? 사회문화 현상의 특징이었으니까 니은은 맞다 틀리다? 틀렸다. 정답은 이 번이에요. 간단하죠? 그럼 삼 번, 디귿의 현상은 개연적이고 확률적이다. 똑같은 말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맞는 얘기고, 사 번에 기역, 니은과 같은 현상에 의해 디귿의 현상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사회문화현상도 자연현상과 자연현상도 사회문화현상과 서로 간의 양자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포인트, 결론은 뭐예요? 우리가 현상이라고 나오면 자연과 사회문화현상을 나누고 그걸 여러분들이 구분하는데 모든 초점을 맞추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주제 끝내고 두 번째 주제로 갑시다. 두 번째 주제는요, 이런 거예요. 두 번째 주제는 사회과학의 연구 경향입니다. 뭐 나올 확률 한, 한 칠 퍼센트 정도 돼요. <laughs> 그냥 듣고 아, 이런 게 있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물론 그래도 모르시면 안 됩니다. 가끔 나오기 때문에. 그럼 연구 경향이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누면 이런 겁니다. 첫 번째 세분화 전문화, 두 번째 종합화 간학문적이에요. 여러분 대학교 기억나세요? 대학교. 우리 일 학년 때 뭐 배웠어? 원론 배웠어. 원론. 그죠? 그 다음에 이 학년 때 되면 조금 들어가죠. 조금 들어가요. 세 번째는 삼 학년 때 더 조금 들어가. 그러니까 뭐냐면 저거 뭐 예를 들어 경제학으로 치면은 경제학으로 치면은 경제학 원론 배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시경제학, 거시경제학 배우고, 거기 또 쪼개서 막 게임 이론 배우고 막 소비자 이론 배우고 이렇게 쭉쭉 배운다고요. 그런 것처럼 전문화 세분화는 여태까지 연구해 놓은 자료들과 연구자가 많다 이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했던 걸 할 수가 없으니까 점점 뭐 해야 될 거다? 깊어져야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뭐냐면 우리가 심리학이 있잖아. 심리학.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심리학 전공하신 분 있을 것 같은데 심리학이 있을 것이고, 심리학은 어떤 거냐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뭐 아동 심리학도 있을 것이고, 그쵸? 그 다음에 뭐 범죄 심리학. 제가 또 즐겨보는 프로그램이 그것이 알고 싶답니다. 왜? 수업하려고. 전 수업하려고 티비 봐요. 아, 막 좋은 예시들이 계속 티비에서 나오니까 수업하려고 봅니다. 제가 다 말씀드릴 거예요. 저는 티비를 공부하려고 봅니다. 그래서 쭉쭉쭉 있겠죠. 여성심리학이니. 그러면 지금 이걸 봤더니 어, 이런 결론이 나요. 요거는 상이야, 상. 그리고 요거는 하죠.
위, 아래, 위, 아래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한다? 우리가 요 전문화, 세분화 경향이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해갔습니까? 그런데 종합화 간학문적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심플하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지금 뭐 저도 이제 공무원 학원에 나가고 있고 뭐 다른 이제 또 성인 학원 저는 이제 불러주면 다 가는 스타일인데, 아, 오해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막 뜬금없이 갑자기 저거 농업을 가르친다 이러진 않아요, 저는. 그러니까 사회 과목이 들어가는 게 또 어디 있냐면 그 취업 성공 패키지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럼 거기도 이제 가끔 한 일 년에 한 번쯤 가가지고 거기에 딴 거 안 가르치고 사회, 정치, 법 가르치러 가는 거예요. 그럼 가면 어머님들이 막 이런저런 얘기 하세요. 하시는데 그분들이 맨날 요즘엔 애를 안 낳아서 걱정이다. 아, 그거예요. 왜를, 왜 애를 안 낳을까요? 왜 애를 안 낳겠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저출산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 저출산이라는 게 그냥 애를 안 낳는 게 끝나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서 저출산의 문제에는 분명히 경제적인 문제도 있어요. 애를 키우려고 하니까 힘들더라고. 저도 애가 둘이거든요. 애가 둘인데 그냥 뭐 그래요. 근데 집에 가면 내 건 별로 없고 애들 거만 있고 이제 남으면 그거 먹으라 뭐 이런 얘기 하는데 행복합니다. 굉장히 행복하고요. 행복한데 이제 경제적으로 애 저출산 같은 경우는 애를 하나 키우냐 두 개 키우냐. 그러니까 저가 되게 친구들하고 얘기해 보면 제가 애를 둘이나 낳았다 그러면 좀 놀래요. 어떻게 그걸 감당하려고 하느냐. 아, 뭐 열심히 살다 보면 감당이 되겠죠. 저는 그런 낙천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경제적인 문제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겠죠. 그죠? 뭐 굳이 뭐 애들을 못 얻어놔 이런 분위기가 있을 것이고.